안녕하세요. 한국사회과학 지식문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사회과학 지식의 대중화를 목표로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서울대학교 남희영, 조영미, 권오남 교수가 2017년도에 발표한 대학교 수학교실의 교육방법론에 대한 탐색입니다. 이 논문은 학생들의 질문 생성 과정과 소그룹 토론에서의 학습을 탐구합니다. 이 연구는 체발라드가 개발한 didactic의 인류학 이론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는 우리가 학교에서 다루는 구세주, 지식은 우리가 사회적으로 학습하든 연구하든 우리가 지배하는 패러다임을 기반으로 한다고 주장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학생들에게 방문 작업의 지배적 패러다임 하에서 자율적인 연구 및 학습 기회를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대안으로 우리는 세계에 대한 질문을 하기 위한 새로운 교훈적 패러다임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제안하고 연구 구조 과정 SRC를 교육학적 구조로 제안합니다. 이 연구는 잘못 구조화된 문제를 해결하는 소그룹 활동의 SRC 구조를 탐구합니다. 소그룹 토론에서 생성된 SRC 구조를 탐색하기 위해 한 중학교 교사와 7명의 중학생이 이 연구에 참여했습니다. 학생들은 4명의 학생과 3명의 학생으로 두 그룹으로 나뉘었습니다. 교사는 연구자들이 제공한 잘못된 구조의 문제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의 프리젠테이션 자료와 강의실 비디오 레코드를 수집한 다음 SRC 구조를 기반으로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학생들이 탐구하는 데 필요한 귀중한 정보에 집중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학생들이 생성한 질문의 본질이 문제 전체보다 세부 사항에 중점을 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SRC 과정에서 소그룹 토론 패턴도 발견했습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개인적으로 질문을 했지만 협력적으로 답을 찾았습니다. 이 연구는 소규모 수학 수업에서 소그룹 토론의 전체적 학습 모드를 제공하여 미래 수학 교실을 가져오는 도구로 SRC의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이 연구는 학생들이 자기주도적 학습을 통해 자신의 수학적 탐구 프로세스를 개발하고 학습자 특정 커리큘럼이 강조되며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한 방법을 조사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남희영, 조영미, 권오남, 2017 미래학교 수학교실의 교육 방법론에 대한 탐색. 수학교육 56권 3호 페이지 301에서 318을 봐주세요. 이 연구는 2016년 대한민국 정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했습니다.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후원하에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SSK 네트워킹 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